우리 인간의 모든 행동은 당위성을 가집니다. 그 당위성에는 자아의 의식적인 의지의 영역과 본능의 무의식적 충동의 영역이 존재합니다. 이를테면 엄마를 향한 아이의 웃음과 울음을 생각해 봅시다. 아이가 웃고 우는 건 상황 판단에 의한 행복과 불안의 의식적 행동이지만 아이의 깊은 내면에는 무의식적인 생존 반응일 수 있습니다. 성인들의 행위 역시 의식의 영역과 무의식의 영역이 존재합니다. 이렇듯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며 무언가를 추구하는 것은 무언가를 채워야 하는 당위성을 가집니다. 돈을 생각해 봅시다. 생활의 안정감을 갖기 위한 경제활동으로 재산이 늘어난다면 이는 수치화할 수 있는 의식적인 영역입니다. 하지만 채워야 할 것이 자신도 모르는 무의식적인 욕망의 영역이라면 채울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욕망에는 상한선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오늘의 주제인 주식 투자 등으로 큰 손실 보고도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들의 투자 패턴을 살펴보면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안정적 투자가 아닌 자극적이고 즉흥적이며 리스크가 큰 베팅 패턴을 반복합니다. 깡통 계좌를 보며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원금 회복에 급급하여 결국 사채 같은 빚을 내어가며 삶 자체를 투기장으로 만듭니다. 자기와 주변의 삶까지 송두리째 투기장에 매장해 버린 사람들, 그들은 어쩌다가 그 패배적 삶을 선택한 것일까요? 그들을 이해하기 위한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베팅하며 느끼는 도파민 중독과 같은 생물학적 측면의 설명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늘 다루는 내용은 무의식의 욕망을 자아가 어떻게 처리하는지 현대 정신분석학적 측면의 일부를 설명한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우리 인간은 사회적 성공이나 타인의 인정으로 자기 가치를 확인하려 합니다. 이때 자아가 건강한 사람들은 자기 가치와 만족감을 높이기 위해 자식, 부모, 직장 등 사회가 부여한 역할에 인내하고 책임지며 가치를 찾고 만족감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큰 손실을 보고도 끊임없이 사채를 끌어다가 투기를 하는 사람들은 자기 가치와 만족감을 위한 수단으로 돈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구나 부자를 꿈꾸지 않냐고요. 물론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현실 원칙에 의한 투자인가입니다. 이를테면 부자가 되기 위한 방법으로 받은 월급을 모두 로또를 사서 투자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이렇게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충동적인 투기를 반복할까요? 현실 원칙에 주목해 주세요. 본능의 충동적 영역과 초자아의 도덕적 심판자 사이에서 현실 원칙에 맞게 적절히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자아가 담당합니다. 자아가 정상적인 기능을 하는 성인들은 현실 원칙에 기반하여 당장의 욕망은 지연시키고 자기 현실을 고려하여 해야 할 것들을 인내하며 실행하지만, 자아 기능이 미성숙하면 사회가 요구하는 복잡한 현실을 자아가 감당하기 힘들어 자기 역할을 회피하며 충동적인 환상세계로 퇴행하며 자극적 삶을 추구하게 됩니다. 이들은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인정 욕구가 충분히 채워지지 않아 내면에는 자기 가치에 관한 결핍으로 만성적 무가치감과 불안을 안고 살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주변 사람들의 평가에 민감하고 불안을 느끼며 그들로부터 인정 욕구와 자기 가치감을 느끼는데 삶의 에너지 대부분을 쓰며 탈진하게 됩니다. 결국 이들은 자신의 결핍된 가치와 깊은 열등감을 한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유일한 수단으로 돈을 선택하여 추구하게 됩니다. 이들은 돈만 있으면 현실 세계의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상황들을 통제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렇다 보니 투자에서 어쩌다 큰 수익이 발생하게 되면 일상의 만족감 그 이상으로 세상이 아름답게 느껴지며 약간 환각적인 들뜬 만족감을 맛보게 됩니다. 그들에게 수익금은 단순한 돈 그 이상의 깊은 결핍과 열등감을 보상해주고 자신이 원하는 욕망을 이룰 수 있다는 환각적 희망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이들의 투자 방식은 현실 원칙을 고려 못하는 전지전능감에 빠진 영유아기의 퇴행적 모습을 보입니다. 영유아기의 전지전능감이란 배가 고파 울면 배가 채워지고 응가를 해서 불쾌감에 울면 쾌적하게 되는, 즉 자신이 원하는 것은 뭐든 가능한 환상적 느낌을 말합니다. 세상 속 현실 고통에 관한 인내는 불가하며 오직 즉각적 만족감만이 유지되어야 하는 영유아의 환상적 세상입니다. 이러한 고통스러운 현실 원칙에서 벗어난 환상은 언젠가는 손실을 회복할 수 있다라는 자기 암시를 통해 과거 부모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했던 상처를 다시 회복하려는 시도이며, 그 방식은 주관적 세계인 환상적 욕망 때문에 매우 충동적이며 비현실적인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렇듯 성인이라는 생물학적 나이와는 상관없이 내면의 미성숙한 유아성 인격으로 퇴행하여 무너진 자존감을 판타지 속에서 재건하고 싶은 강한 무의식적 보상 갈망에 반복된 결과입니다. 그러면 헤어나올 방법은 없는 걸까요? 먼저 자신이 추구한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되어야만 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진정성 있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서울 때 엄마의 뒤로 달려가 숨어버리는 유아성 도피가 아닌 복잡한 현실 세계가 자신에게 부여한 사회적 역할들을 하나하나 대면하고 책임을 져나가며 자기 내면의 고유한 가치를 회복하고 작은 행복감을 실현함으로써 진정한 참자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드러내기 힘든 수치심과 무력함, 결핍 등의 깊은 내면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고통스럽더라도 충분히 드러내 대면하고 자기를 위로하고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새로운 삶은 손상된 자아의 회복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 회복은 자기 이해와 충분한 위로의 시간을 통해 가능합니다. 그때야 비로소 주관적 환상세계에서 벗어나 현실 세계에서 인내하며 자신에게 부여된 삶을 책임지는 한 성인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적 대상이라는 주제에 이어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가 일상에서 피할 수 없는 가족, 친구, 학교, 직장 등 대인관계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